짜라란! 부드럽긴 또 얼마나 부드러운지. 와. 첨가물 제로! 홍삼 본연의 진한 매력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진담인의 홍삼 농축액을 소개해 드릴게요. 진담인은요, 좋은 제품은 좋은 원료에서 나온다라는 그 생각 하나만으로 3대째 열심히 인삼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홍삼을 구매하실 때 꼭 확인하시는 성분 중에 하나가 진세노사이드 함량이잖아요. 이 제품은 1회 섭취량 기준으로 30mg 가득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심지어 고품질의 인삼 원료를 직접 재배해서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합리적인 가격은 물론 누구나 즐기기에 좋은 제품이라고 하거든요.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튼튼한 박스 포장은 기본이고요. 안에 쏙 넣어서 선물해 보시기 편하게끔 쇼핑백까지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뚜껑을 이렇게 열어주시면 짜라란! 그득그득하게 차있는 홍삼 농축액 본품은 물론이고요. 스푼까지 함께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하루에 딱 한 숟갈만 요 스푼으로 떠서 드시면 되는 건데요. 요 한 병이 무려 80일분의 용량이라고 하니까 적지 않죠? 자, 요렇게 동그란 한 숟갈을 와, 떴을 때 요런 느낌이에요. 마치 꿀 같은 질감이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제가 바로 한번 따뜻한 물에 타서 홍삼 차처럼 즐겨볼게요. 홍삼 농축액과 뜨거운 물 혹은 차가운 물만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바로 한번 마셔볼게요. 와, 너무 좋은데요? 홍삼 특유의 그 씁쓸한 맛의 매력을 느껴보실 수가 있는데 부드럽긴 또 얼마나 부드러운지 너나 할 것 없이 온 가족이 함께 즐겨볼 수가 있을 것 같고 면역력 개선이라든지 혈행 흐름 개선이라든지 항산화, 특히 갱년기 여성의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가 있다라고 하고 홍삼 건강 기능식품이다 보니까 부모님이나 우리 가족에게 선물하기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찐 홍삼, 가장 고퀄리티의 홍삼 농축액을 즐겨보고 싶다면 진담인의 홍삼 농축액 진짜 적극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안녕!